명리학이나 풍수학에서는 집안의 기운을 어떻게 흐르게 하느냐에 따라 재물운이 크게 달라진다고 봅니다. 특히 주방과 냉장고는 식복과 직결되기 때문에 여기에 어떤 물건을 어떻게 두느냐가 재물의 기운을 불러들이는 비밀이 되기도 합니다. 냉장고 위에 두면 대박 재물운을 불러오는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일. 쌀 곡식의 기운, 재물의 씨앗. 쌀은 우리 민족에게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생명과 재물의 근본으로 여겨졌습니다. 명리학적으로 쌀은 토의 기운을 품고 있어 안정과 재물의 뿌리를 상징하지요. 냉장고는 음식의 저장고 곧 재물 창고의 의미를 가집니다. 그 위에 쌀을 두면 집안의 곡식 창고가 늘 가득 차는 상징이 됩니다. 즉, 먹을 걱정 없고 돈이 떨어지지 않는다는 흐름을 불러옵니다. 쌀을 작은 항아리나 유리병에 담아두면 기운이 오래갑니다. 그리고 너무 오래 두지 말고 가끔 새 쌀로 교체해 주셔야 재물운이 신선하게 유지됩니다. 대박 재물운을 부르는 황금 거북이를 빠르게 두 번 터치하세요. 이. 소금 정화와 보호의 힘. 소금은 예로부터 잡기를 막아주고 부정한 기운을 흡수하는 힘이 있다고 했습니다. 명리학적으로는 수의 기운을 품고 있어 돈의 흐름을 맑게 하고 막히지 않게 도와줍니다. 소금을 올려두면 이런 잡기를 흡수해주어 냉장고 속 음식과 재물운이 맑아지게 됩니다. 돈이 들어와도 새나가지 않고 안정적으로 쌓이는 기운을 형성합니다. 소금을 종지나 작은 그릇에 담아두시고 한 달에 한 번은 새 소금으로 교체하세요. 사용한 소금은 음식에 쓰지 말고 버리시는 게 좋습니다. 삼. 동전금의 에너지, 재물의 직접 상징. 동전은 말 그대로 금속의 기운을 그대로 담고 있습니다. 금은 명리학에서 곧 재물, 자원, 귀금속의 의미이기 때문에 동전을 올려두는 것은 재물을 직접 끌어들이는 부적과도 같습니다. 냉장고가 곧 집안의 금고 역할을 하게 됩니다. 동전을 올려두면 집안의 금의 에너지가 돌면서 돈이 들어오는 문이 열리게 됩니다. 특히 쌀 금수의 순환이 완성되면서 재물이 끊임없이 돌고 불어나는 구조가 형성됩니다. 반짝이는 깨끗한 동전을 준비해 빨간 복주머니에 담아두세요. 오백 원짜리 동전이나 외국 동전도 좋습니다. 중요한 건 빛나는 금속의 기운입니다. 세 가지를 함께 두었을 때 쌀소금 동전을 냉장고 위에 함께 두면 명리학의 오행순환인 토금수가 완성됩니다. 단순히 재물이 들어오는 것뿐 아니라 돈이 돌고 모이고 불어나는 선순환 구조가 집안에 만들어지는 것이지요. 냉장고 위에 쌀, 소금, 동전을 올려두는 건 단순한 풍수 인테리어가 아니라 집안의 금고를 채우고 나쁜 기운을 막으며 재물을 불려주는 상징적 실천입니다. 쌀은 가끔 새 것으로 바꾸시고 소금은 매달 교체, 동전은 반짝이게 유지해야 합니다. 이렇게만 해도 재물운이 점점 쌓여서 결국은 대박 재물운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정보도 놓치지 마세요.